아니에요.
어, 이것들 봐라. 대전댁, 난 예산댁, 예산댁.
저희 가정에는 그런 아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
우리 첫째 아들 정용훈.
나의 꿈은 오렌지족이야.
홍장품사 둘째 아들 손태진.
형 아니야? 난 몰라.
신성동에서 우리 집을 모르면 간첩이죠. 엄마한테 아는 수가 있거든? 도둑이 자갈된다 그랬지? 아주 착한 사람 아주 그냥 내가 가만히 안 놔둘 거야, 내가 아주 그냥.
만약에 거기서 이기시면 까메오 출연할 수 있는 기회를.
연기 발성 연습을 좀 하자고.
아, 노래 필요 없어. 얼굴이 나와야 돼.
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. 저 남자가 내 애인이다. 왜 말을 못하냐고.
노력했다, 노력했어.
우리 진지 씨는 몇 살 때부터 이렇게 이뻤나?
뭐야 저게? 저게 뭐야?
말이 좋아서, 말이 좋지 않아서.
아저씨, 아저씨, 너무 아저씨, 어서 저 괴물을 죽여요. 아니, 뭐야 이게?
저 건물이 내 명이야. 지갑도 빵빵 거 아까 봤잖아. 꿈을 대면 그냥 놓치는 거야. 좀처럼 볼 수 없는 대세남을.
오늘 신성 잡고 신성으로 끝까지 간다.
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
배우님이시죠? 오늘 저한테 노래 좀 배우고 갔어요.
용서 못해.
복수할 거야.